오늘 날씨가 어, 안개 봐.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추적추적 내린대요. 너무 싫다 진짜. 토너는 거의 다 쓰고 있는 아누아. 네 시에 자면은 림프선이 만지면 진짜 아파요. 진짜 아, 늦게 자면 안 되는데 이게 투잡을 하니까. 그다음에 오늘 바쁘니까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거, 인가 커버 피팅 타투 쿠션. 이거 진짜 좋은데 다들 잘 모르더라. 진짜 쿠션 잘 무너지시는 분들은 이거 핵강추합니다. 섀도우는 제가 한 이니스프리 마이 팔레트 조합 쿨톤 팔레트. 연한 메이크업 오늘 하려고요. 십삼 년지기 친구를, 친구가 저희 회사 와요. 룩스컬러에. 그래서 결혼한다고 그래서 퍼스널컬러 받으러 오기, 오는데 내가 왜 다 신나냐? 대학교 때부터 친구여가지고 이 친구 진단한 다음에 다른 또 친구가 있거든요. 그 친구가 지금 이제 임신 상태여서 그 친구도 오고 싶어 했는데 못 오니까 그 친구에서 결혼한 친구 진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그 임신한 친구네로 놀러 가기로 했어요. 우리가 얼마나 찐친이냐면은 사 년인가 만에 만나도 너무 친해서 안 어색해. 진짜 찐친은 연락 안 해도 아 대충 가끔 살아만 있구나 하면은 어, 얘 잘 살아있네 하고 진짜 우정은 그대로인 이런 친구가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. 둘 다 성격이 아주 아주 좋아요. 아직 내 이니스프리 영상 안 보신 분 없겠죠? 이니스프리 조합 영상? 뭐 민스코 코 조각 브러쉬거든요. 근데 저는 코가 이걸로 하기 너무 작아서 섀도우 브러쉬로 썼는데 와 진짜 잘 올라와. 음... 그리고 이렇게 우리 민스코의 전 삼 호가 제일 좋아요. 마스크를 껴도 노출 쉐딩을 하냐고요? 네, 합니다. 그래도 살짝 벗는 순간도 있고 개인 만족으로. 제가 최근에 방탄이 다닌다는 피부과를 가-, 가서 피부과? 클리닉을 가가지고 제 견적을 냈더니 천이백만 원이 드는 거예요, 여러분.
나 좀 이렇게 티 안 나게 이뻐지려면 천이백만 원이던데. 그래서 지금 눈만 좀 생각 중이거든요. 살짝 제가 눈두덩이 힘이 없는데 그걸 이제 좀 힘을 주게 하는 실로 당기는 시술인데 백삼십오만 원이라고 들-, 기억이 나요. 근데 그게 해봤자 실이라서 녹으니까 이 년 갈 거란 말이야. 지금 아주 고민 중. 근데 쌍꺼풀 수술은 아니에요. 그래서 막 눈 형태가 달라지는 게 아니어서, 그리고 그 시술은 거기서밖에 안 해서 아주 고민 중. 지금 결혼하려면 돈 모아야 되는데 저 내년에, 내년에 결혼하고 싶거든요. 아주 심플하게. 비 오는 날에는 뭔가, 근데 제가 어제 말했잖아요. 지금 새벽 네 시에 자고 지금 허리랑 등이 아프거든요. 근데 림프선까지 아픈데 무거운 거 하면은 백 퍼센트 귀가 곪아요. 어차피 해놓은 거 이따가 쭉쭉 펴질 거기 때문에 시간 딱 맞아, 딱 맞아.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공간 회사에서 요거 러그랑 대리석이랑 이거 너무 이쁘죠? 이거 너무 귀여운 게 보세요. 짠! 아이고, 짠! 이거 세라믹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 딱 저녁에 켜놓고 조금 작업할 때 하면 너무 무드 있고, 다 대리석이어서 너무 귀엽고 딱 스피커랑 해놓으니까 너무 잘 맞더라고요. 러그 너무 좋아. 이거 깔아놓으니까 되게 고급스러워져가지고 최고. 음, 귀여워, 저, 저게. 이런 느낌으로.
예쁘다.
응.
맞아, 약간 이렇게 좀 한 듯 안 한 듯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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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, 맞아.
응, 젤드펌이나 이제 이런 느낌.
응, 나 이 머리가 하고 싶었어, 나는.
응. 응, 그래서 이 머리 잘 어울리는데 이것도 이쁜데 지금 해서 이렇게 층 한 번 쳐서 턱 약간 보완하고 한 번 더 쳐야 돼.
이라고 해야 되나? 좀, 어, 라이트하게.
맞아. 그거야. 맞아, 맞아, 맞아. 그거야.
그냥, 그냥 아이보리 조각에다 그냥 간단하게 뭐 자켓 걸치고, 응, 응.
맞아, 그거야. 응.
우와, 배고파.
많이 배고파? 그 철판볶음 맛있대, 거기.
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두 시 반이다. 자자. 오늘 날씨 짱 좋다. 너는 왜 또 싸워? 응? 저건 싫어? 이마가 좋지 너는. 당장 더 쓰다듬으라는. 아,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다 했다. 안녕하세요, 우리 보석이들 밀크캣입니다. 안돼, 우리 돼지 살아라. 돼지 이거 메이 때문에 못 살려요. 뿅. 뭐 뭐지? 에이, 진짜 거의 지금 새벽 두 시까지 간만에 게임했네. 내일은 미친 듯이 편집을 해서 넘겨야 되기 때문에 아, 이제 자겠습니다. 내일 한 아홉 시쯤 일어나야지. 안녕. 주말 끝.